자, 여러분들 사월 십삼일, 어, 오늘 사월 십삼일자 한국의 확진자 수는 만 오백삼십칠 명입니다. 만 오백삼십칠 명이고 확진자 증가수는 어제 대비 이십오 명 증가했어요. 지금 며칠 동안 계속 평균 삼십 명 안팎으로 지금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이 정도면 뭐 굉장히 잘 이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 또 인터넷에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지금 또 선거철이고 해가지고 뭐 가짜 뉴스들도 지금 판을 치고 있고, 어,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막 이렇게, 어, 구분 안 가는 뉴스들도 되게 많아요. 지금. 지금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 선거 때문에 지금 검사를 멈췄다, 뭐 지금 뭐, 어, 뭐 확진자가 지금 뭐, 뭐 일부러 지금 안 나오고 있다, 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아, 그건 좀 약간 좀 아닐 것 같고, 어, 저는, 어, 그냥 한국의 확진자 수가 좀 이렇게, 어, 적다는 걸 저는 믿고 싶습니다. 선거가 끝나도 이 차 폭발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 며칠 동안 계속 삼십 명 전후 안팎으로 확진자가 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사망자 수는 이백십칠 명입니다. 사망자 수 이백십칠 명에 그 다음에 완치자 수 칠천사백사십칠 명, 어제 대비 또 칠십구 명이 늘었네요. 여러분들 완치율이 칠십 퍼센트 초과했습니다, 여러분. 자, 아, 여기 누가 알려주셨네요. 의협 회장이 나와서 해명했어요. 검사 수 줄이는 건 불가능하다고 했고 가짜뉴스로 밝혀졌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나도 그게 왜냐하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 게, 아니 그러면 아, 지금 선거철이기 때문에 어? 어, 검사를 하지 마라. 어? 뭐 확진자가 나와도 적게 발표해라. 이게 나중에 들통나면 그거를 지시한 그 당은 그냥 한국에서 매장각이에요. 그거를 그렇게 지시했을 리가 없어. 그렇게 어리석은 정치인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안 믿었어, 솔직히. 저는 이게, 어, 지금 한국의, 어, 확진자 수라고 믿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후로도 계속 이 추세를 유지했으면 좋겠고, 정말 머지않은 진짜 이번 달이 지난 오월 달에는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아, 지금 여기 한국 상황인데 한국 이 수치로만 봐서는 정말 진짜 많이 잡히고, 한국만 봤을 때는 이 추세면 정말 진짜 다음 달이면 충분히 잡힐 듯한 그런 추세잖아요. 아, 그런 추세인데 지금 또 다들, 어, 하는 얘기가 뭐, 뭐 정부에서도 그렇고 전문가들도 그렇고 다 똑같이 하는 얘기가 아직은 방심할 때가 아니다. 그러니까 요즘 다들 이렇게, 어, 좀 많이 방심을 한 건 사실이에요. 예, 주말에만 나가봐도 사람들이 엄청 많고 요즘은 심지어 이제 마스크까지 안 쓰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어, 다들 뭐 이제 좀 많이 내려놨죠. 지치고 사람들이. 사람들 많이 지쳤어요. 솔직히 저도 지쳤어요.
저도 진짜 요즘은 진짜 솔직히 얘기하, 얘기할게요. 솔직히. 왜냐하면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게 된 게 처음에는 이제 한국에서 이 관련된 뉴스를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난리가 났고 중국은 지금 막, 어? 경고가 막 일어나고 있고 막, 어, 뭐 지금 막 전염성이 막 어마어마한데 초반에. 근데 한국에서는 아유 그냥 사회생활 해라, 괜찮다, 뭐 감기다, 어? 그냥 행사 이런 것들 대형 행사 하는 것들 취소하지 말고 그대로 해라. 초반에 그렇게 대처를 했잖아. 내가 그거 보고 와, 미친 거 아니냐 생각에 내 지금 여러 가지 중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는 건데, 아 그때 또 보기 좋게 방송국 뉴스에서 나보고 공포 조장한다, 가짜뉴스 퍼뜨린다, 어? 예, 이런 소리를 내가 들었죠, 그죠? 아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기사, 이 뉴스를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제가 이 뉴스를 계속 하는 이유도 뭐 보면 일단 제 컨텐츠가 세계 여행이잖아요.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데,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저는 세상을 계속 보고 있어요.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 나갈 데가 없습니다. 아, 나갈 데도 없고 나가도 격리 이 주에다가 바이러스 취급받아요. 아직도 여전히. 그리고 다른 나라 사람이 어디를 가도 지금 다 그런 시기야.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기록들을 정말 하나하나씩 다 뉴스를 보면서 내 머리에도 그렇고 제 유튜브에 이 기록을 남기고 싶어요. 예. 나중에 이 일이 지나가면 아마 제 유튜브는 코로나의 시작부터 끝까지의 그 역사 자료로 아마 남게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그냥 한국이 대처가 답답해가지고 시작한 게 지금 어느 정도 진짜 의무감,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지칩니다. 아, 진짜 지쳐요. 이 뉴스를 시작하기 전에는 많은 이제 뉴스를 봐야 되는데, 아, 초반에는 아, 괜찮아. 막 아침에 일어나고 낮에 이제 눈을 뜨고 이제 딱 일어나면 개운하고 괜찮은데 뉴스를 보면서 사람이 극히 다운돼. 심지어 저는 한국 뉴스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해외 뉴스까지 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해외에 지금 얼마나 막 사망자 수 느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집단 매장에다가 어, 의료진들이 멘탈 붕괴, 자살하는 사람까지 나오면서 하, 뭐 이런 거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막, 어, 열심히 여기 계시는 분들이랑 저랑 다 똑같은 마음이잖아. 아, 우리 다들 조심해야 됩니다. 다 조심해야 되고 지금, 어, 각자를 잘 이렇게 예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가족도 지키고, 어, 사회적 거리 우리 둡시다. 이렇게 계속 으쌰으쌰 하고 있는 와중에 이런 계속 나오고 있어요. 사우나하고 음식점하고 하루 두 번 자가격리 장소 이탈한 육십 대 구속영장. 봤죠 이거? 와, 나 이 기사 보면서 진짜 열불 나더라.
육십 대인데 어, 어디냐? 미국에서 들어왔나? 어, 미국에서 입국, 입국하고 송파구 쪽에 있었는데 일단 어, 처음에 이탈을 했어. 처음에 이탈을 해가지고 일단 이탈을 해가지고 음식점을 가고 친구를 만났는데, 근데 그때는 이제 어, 이탈을 했으니까 가서 그냥 경고 조치했대. 아, 그냥 뻔, 뻔하잖아. 그냥 경, 한국의 경찰들이 일하는 거. 아, 여기 지금 격리 공고 받으셨는데 여기서 이러시고 있으면 안 돼요. 아, 집에 들어가세요. 예? 여기서 이러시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 불법이에요. 이러면서 경찰이 이렇게 해가지고 집으로 보냈겠지. 그런데 그 다, 그 집으로 간 조치 날 밤에 바로 또 사우나 갔대. 그러자 이제, 어, 고발을 조치를 했대요. 경찰에서. 구속영장을 발부했답니다. 미국에서 온 육십 대. 와, 진짜? 그러니까 이런 기사를 보면 힘 빠진다 이거야. 어? 다들 이렇게 사회적 거리 두고 있고 최대한 조심히 하고 있는데, 아, 이런 거 보면 진짜 힘 빠져요. 정말 힘 빠져요. 여러분들도 힘 빠지지 않습니까? 솔직히 지금 이 시간에 제, 어, 뉴스 전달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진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정말, 어, 경각심을 아직 가지고 있고, 솔직히 경각심 없으면 내 뉴스 보지도 않아. 그렇잖아요. 이런 뉴스 보잖아. 힘 빠져요. 너무 힘 빠져. 그러니까 지금 여기 사례가 너무 많은데, 와, 여기 뭐 성동구, 은평구, 도봉구, 동작구, 송파구, 그러니까 이렇게 감염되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 해외에서 들어온 이게 사람이 자기 룸메이트이자 가족이자, 솔직히 이런 사람들은 안 보기도 좀 뭐하잖아. 같이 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지금 어 이렇게 자가 격리하면서 좀 이렇게 아니면 다른 격리 시설로 가서 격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접촉한 사람들이 잇따라 확진을 받고 있대요. 에? 뭐 어떤 사람들은 칠 일 만에 확진받고 구 일 만에 확진받은 사람도 있고. 하, 그리고 요런 기사도 떴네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어떻게 보면 이게 많이 느슨해진 결과예요, 여러분들. 어, 요 제목 한번 봐요. 부부 동반 여행 세 쌍, 세 쌍 중 다섯 명 코로나 십구 잇단 확진. 일 박 이 일 여행 가기 전에 한 쌍이 확진자와 접촉이 있었대요. 그 후로 그 한 쌍의 부부가 다른 두 쌍한테 다 옮겨준 거지요. 에?
근데 이런 거는 말 그대로 진짜 그냥 사회적 거리두기, 뭐 경각심 이런 게 아예 없기 때문에 솔직히 거리를 두려 그랬으면 이렇게 보진 않지. 근데 부부 세 쌍이 이렇게 여행을 갔다가 세 쌍이 잇단 이렇게 확진을 받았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경각심이 사라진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운이 어떻게 작용될지 모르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여러분일 수도 있다 이거지. 막말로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와 어디 이렇게 모여 어 모여가지고 와 오늘 뭐 뭐 어? 야 우리는 괜찮을 거야. 아, 우리는 우리 중에서는 뭐 괜찮을 거야. 그래가지고 막 한 뭐 어마어마하게 모였어. 그래가지고 또 뭐 어디 여행 가고 놀러 가고 아니면 사람 많은 데 가고, 그 중에 확진자가 한 명 있을 수도 있다니까. 왜 그걸 모르지 사람들이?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그날 세 명 모여가지고 우리 집에서 훠궈 먹었잖아. 일단 우리는 서로서로 검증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을, 야, 너 뭐 어디 안 나갔냐? 너 어디 간 데 없어? 진짜 뻥 안 치고 우리는 친구들끼리니까 못할 얘기가 뭐 없지. 뭐, 뭐 못할 얘기가 뭐가 있어. 나는 며칠 동안 계속 집에만 있었어. 나는 괜찮아. 넌 누구 만난 거 없어? 뭐 우리 구사장한테 야, 너 구사장 뭐 중국 쪽 바이어나 뭐 이런 사람 만나는 거 없어? 야, 요즘 장사가 안 돼서 나도 만난 거 없어. 만난 적 없어. 어, 바이거는 뭐 어디 만난 적 없어? 아, 바이거는 출퇴근만 했다 하고 그냥 회사 직장 사람들 만난 게 전부인데 그 회사 건물 자체가 방역이 굉장히 세대. 예, 매일 이거 들어갈 때마다 이거 온도 체크하고 다 한대. 그래가지고 확실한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만나자. 이런 식으로 다 서로서로 역학조사를 한다니까? 어, 역학조사 다 끝나고 만난 거야 우리들은. 왜냐하면 이런 게, 아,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 뭐 인간, 어, 뭐 사람 사이에 불신, 어, 뭐 친구끼리 섭섭하겠다. 아니야. 아, 여러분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말 그대로 친구고 정말 아끼는 친구이자 평생 갈 친구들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아껴서 이러는 거예요. 이게 진심으로 친구를 위하는 마음이에요. 어? 이게 불신이 아니라 말 그대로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친구이기 때문에, 지켜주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가 누가 만난다 하는데 어, 내가 이런 질문 물어보면 좀 섭섭할까? No. 이 모이는 모든 친구들을 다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맞는 거예요. 왜 이걸 모르지? 자, 그리고 지금 속보가 한 개 떴는데, 아이고 참. 그러니까 이런 기사 보면 하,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게, 대전서 코로나십구 점검부서 여경 간부 숨진 채 발견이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대전서 어, 코로나십구 관련 업무를 하던 여성 경찰 간부가 숨진 채 발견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 십삼 일 대전경찰청에 따르면 십일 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쯤 중부경찰서 소속 A 경위가 중구 자신의 아파트에서 추락해 숨진 채 발견됐다. A 경위는 소속 경찰서 기초질서 및 풍속행정 업무를 맡았으며 최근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등과 관련된 업무를 주로 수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타살 흔적이 없는 점 등으로 미뤄 A 경위가 경위야 심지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다. 경찰은 A 경위의 과로 여부 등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다. 하... 그러니까 경찰분들은요, 경찰분들, 의료진분들, 이런 분들은 이런 일들, 우울한 일들, 정말 안 좋은 소식들을 제일선에서 제일 빨리 받는 그런 직업군이에요. 하나도 안 빠짐, 빠짐없이 심지어. 이런 걸 계속 듣다 보면요, 특히 의료진들이랑 이런 경찰 공무원분들은 진짜 우울해지거든요. 지금 이 문제는 한국뿐만 아니라 솔직히 한국은 지금 그렇게 해외랑 비교하면 그렇게 우울한 상황은 아니야. 해외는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들? 해외에서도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